더 잘할 수 있어요 하고 신청한 제, 어, 목장 친구들이 있어요. 자, 어떤 목장일까? 삼일 목장 친구들과 아브라함 목장 친구들 나와보세요. 자, 와, 담대하게 나는 해볼 수 있어요 하고 연습했던, 당당하게 연습했던 친구들이에요. 자, 삼일 목장과 아브라함 친구들 한번 나와보세요. 자, 근데 우리 친구들 중에 나도 한번 해볼 수 있어요, 당당하게 해볼 수 있어요 하고 목자님께 살짝 얘기했던 친구가 있어요. 자, 엘리사 목장의 최승현 한번 나와보세요. 자, 그리고 또 두 명 더 받을 거야. 누가, 누가 가장 난 자신 있게 할 수 있어요. 누구지? 배준영, 예, 나오세요. 그리고 또 한 명. 저요, 저요 했던 친구 누구예요? 일어나 보세요. 예, 그래요, 그 친구. 하진이도 할 수 있어요? 그래, 하진이까지. 어, 우리 친구들 미안해요. 우리 친구들 너무 많죠? 이 친구들 중에서 가장 잘하는 친구가 누군지 우리 친구들 한번 꼽아보는 거예요. 그 친구한테 전사님 달란트 두 개 줘도 되죠? 특별히 한 친구, 정말 잘한 친구. 네. 그리고 나머지는 정말 열심히 한 친구는 목자님들 기억하고 계시죠? 우리 목장 친구들, 그 친구들에게 달란트 하나를 선물해 줄 거예요. 달란트 잔치에서 얼마나 달란트 하나가 귀한 위력을 발휘하는지 알았죠? 자, 우리 친구들 율동도 크게 하고 누가 가장 멋지게 정말 목소리도 크게 하는지 한번 잘 지켜보세요. 자, 암송 준비 시작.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. 요한 일서 사 장 이십일 절 말씀. 아멘. 자, 우리 친구들 박수 한번 줘요. 너무너무 잘했죠? 자, 근데 목자님 보기에는 누가 가장 잘했는지 모르겠어요. 우리 친구들 알겠어요? 다 잘했어요? 와, 그럼 우리 친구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. 그래요. 우열을 가리기가 너무 힘들어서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잘했으니까 목자님들 다 아시죠? 자기 목장 친구들. 자, 이 친구들 나중에 계산을 해주세요. 잘했어요. 우리 친구들 잘 들어가세요. 너무 잘했어요. 우리 친구들 각 목장에서 또한 목자님들이 성구암송할 때 열심히 또 해서 우리 친구들 검사를 맡으세요. 그리고 노아 할아버지처럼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사랑하는 귀한 유치촌 친구 되도록 목자님이 기도하고 축복합니다.